다음에 뭐가 있냐면요. 일단 선글라스가 있어요. 잘 끼진 않지만 그냥 멋으로 들고 다니는. 끼진 않아도 알죠?
오,
여기 옷에 끼워두면 좀 간지나는 거.
네.
그리고 선글라스 이렇게 생겼고요.
어, 응.
끼면 더 간지나요.
맞아. 아까 땡기, 그러니까 간지하더라고요.
그다음에 여기가 제 폰이고요. 미니예요.
응.
네, 따면 예쁘죠?
네. 어.
이게 예쁘지 않아요?
아, 이뻐요.
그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인터스텔라 영화 안에서 따- 땅을 보지 말고 하늘을 보라라는 그 대사가 있거든요.
응.
그 대사 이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영어로 뭔지 그게 생각나서 붙여놨고요.
응.
여기가 제 제일 좋아하는 그 카라멜 초콜릿 봉지를 잘랐어요.
아, 초콜릿, 초콜릿이에요, 저거.
네, 하여튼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남자 향수인데 그 오빠가 쓰길래 한번 맡아봤는데 너무 좋아서 하나 샀어요. 그 다음에 이 충전기. 이 미니가 네 미니가 너무 충전 배터리가 빨리 닳아서 항상 같이 들고 다녀야 돼요.
아이폰 충전기? 응.
그런 다음에 이건 지갑인데요.
네.
언니가 선물해줬어요.
오, 언제 선물해 주셨나요?
몰라요. 한 대학교 1학년 때인가 선물해준 것 같아요.
오,
2학년 때인가.
카드 지갑이에요?
네. 네, 카드 지갑인데 제가 현금 안 들고 다니고 그 좀 작은 거 좋아해서
응. 응.
이거는 에어팟.
응.
끝이에요.
지퍼 안에 나무.
이게 안 그래 보이지만 그래도 소가죽이에요.
많이 들어가요? 어.
비닐 같죠? 그게 어 부드러워요.
이것도 되게 부드러워 보여요.
어, 너무 엄청 작은데 일단 이건 비행기표 그리고 머리 묶을 때 쓰는 거 집게핀 네 그리고 이제 화장품 네 틴트 요거는 둘 다 받은 거예요.
네. 아, 네. 머리가 엄청 기시네요. 아, 틴트. 아,
네 하고 이거는 버즈 어 버즈 버즈고요.
어, 버즈. 오, 검은색이에요? 어, 검은색 처음 보는데 예쁘네요.
네 괜찮죠? 귀엽죠?
네.
하고 저는 지갑을
이거 무슨 지갑이에요?
맥도날드에서 사은품으로 받았는데
오, 근데 좀 괜찮은데요?
근데 이런 거 찍을 줄 알았으면 다른 거 찍-
아니, 근데 저는 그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는데, 아까 보고.
아 그래요?
네.
근데 사실 맥도날드에서 받은 거예요.
아주 컴팩트하고 좋은 것 같아요.
그래서 네, 민증이랑 이제 카드 하고.
카드.
탑승권 확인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주로 가는 에어컨.